발끝에 핀 홍혈화. 장석규. 묵은 돌담 흙 속에 둥지 틀어 품대고 그늘 주며 하늘처럼 서 있다가 세월 앞에 무너져 버렸다. 하늘 삼키며 오르던 노랑 노랑 열매 맺은 하늘타리 덩쿨 뿌리마저 뽑혀나가니 더불어 어쩔 수 없이 나는 떠나야 하기에 걱정일랑 말아주세요. 동백꽃 붉은 핏빛 내 가슴이 먹고 있다고 침묵으로 말을 건네고 길을 나선다. 사람들은 갈 곳 많고 오라는 곳 많다고 하지만 보여지는 것은 모두 다 허울뿐. 발끝에 돌뿌리 쉼없이 걷어차고 바람이 친구가 되고 가는 대로 가다가 낯선 골목길 모퉁이 불빛 안고 하얀 눈 여인처럼 포근히 덮어 뾰족히 얼굴 내민 발끝 두 개는 홍일점 되어 빛을 발하니 시들어가던 가슴속 홍혈화가 두 발끝에 만발하여 향기 가득 담아주며 세상의 앞으로 달려가 피어나라 하네.